이때는 be supposed to라는 패턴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I'm supposed to stop by a bookstore on my way home 이렇게 되고요. 나 들를 수 있었어. 요거는 어떻게 될까요? 요때는 be able to 요 패턴이 사용이 됩니다. I was able to stop by a bookstore on my way home. 그럼 요번엔 나라면 들르겠다. 요런 뉘앙스, 나라면 서점에 들러보겠다. 요런 뉘앙스 말하고 싶을 때는 would라는 동사를 써서 표현을 하게 됩니다. I'd stop by a bookstore on my way home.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거죠. 영어 speaking을 위해서 무조건 다 다른 표현에 각기 다른 문장들을 많이 연습하시기보다는 같은 단어인데 말의 맛들이 이렇게 달라지는 거. 그러니까 한 문장을 두고 이 한 문장에 대한 여러 가지 변주들을 아시는 것이 영어 speaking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 벌써 우리 여기에서만 다섯 가지 패턴을 알아보았는데요. I'm going to, I was going to, I'm supposed to, I was able to, I would 이런 패턴들과 구동사의 조합이 바로 영어 speaking의 필승 조합이랍니다. 영어가 주어 동사가 먼저 나와야 된다라는 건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데 그렇다고 해서 I read a book, I went to work 요런 문장들만 연습을 해가지고는 우리가 원하는 말을 하기까지 조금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내가 원하는 말을 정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요 영어의 패턴들과 구동사의 조합, 요걸 무조건 공부를 하셔야만 합니다. 이것과 함께 꼭 연습을 해야 되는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우리가 했던 말들을 상대방에게 물어보는 말로 바꿔보는 연습입니다. 오늘 배웠던 문장들 한번 다 질문형으로 바꿔볼게요. I'm going to stop by a bookstore on my way home. 요걸 바꾸면 너 집에 가는 길에 서점 들를 거야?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Are you going to stop by a bookstore on your way home? 이렇게 되는 거죠. 상대에게 묻는 거니까 I am going to 요 부분이 Are you going to 이렇게 묻는 표현으로 바뀌고 on my way home 요게 on your way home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Were you going to stop by a bookstore on your way home? Are you supposed to stop by a bookstore on your way home? Were you able to stop by a bookstore on your way home? Would you stop by a bookstore on your way home? 이렇게 바꿔보는 연습을 해보시는 거죠. 여기에서도 are you going to, were you going to, are you supposed to, were you able to, would you 이렇게 다섯 개의 패턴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요런 말들을 바로 탁탁탁 하실 수 있어야 영어 입이 떼지는 거랍니다.